정선은 자신의 엄마가 진 먼저 번 빚을 다 갚고 새로 나타난 거친 방문객들의 빚을 갚아야 했다. 거친 방문객들은 정선의 엄마를 잡으면 가만두지 않겠다고 했다. 장사는 잘 되고 있었지만 자기 자본으로 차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에게 돌아오는 수익 배당으로 만족해야 했다. 그렇다고 다시 아버지에게 손을 벌릴 수도 없었다. 거친 방문객들은 또다시 정선을 방문했다. 이번엔 약간 실랑이도 있었다. 정선이 일방적으로 맞았다. 정선이 맞는 것을 홍화가 목격했다. 홍화가 거친 방문객들을 말렸다. 그리고 사건의 전말을 들었다. 거친 방문객들은 다시 오겠다는 말을 남기고 떠났다. 이거 우선 써. 내 돈이야. 남편도 몰라. 홍화가 정선에게 통장과 도장을 내밀었다. 정선은 거절했다. 홍화와 정선은 그날 이후 서먹서먹해졌다. 정선은 홍화를 피하고 있었다. 정선은 홍화와 그날 밤을 함께 보내고 일어난 이른 새벽 자기 자신에게 혐오감을 느꼈다. 자신뿐만 아니라 옆에 누워있는 홍화에 대해서도 혐오감을 느꼈다. 참을 수 없었던 육체를 쳐다보기조차 싫었다. 그런 기분은 오래도록 계속되었다. 그날은 실수였어. 그런 걸로 어색해지지 말자. 촌스럽게. 어색해지지 말자. 촌스럽게. 말은 그렇게 하고 있었지만 홍화의 마음은 달랐다. 어떤 움직임이 있었다. 정선은 자신 안에 있을 때 따뜻했다. 그 따뜻함은 지금껏 어느 남자도 홍화에게 주지 못한 느낌이었다. 정선은 홍화의 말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였다. 그렇지만 돈은 거절했다. 홍화는 통장을 놓고 갔다. 필요한 만큼 돈을 뽑아 쓰고 통장을 돌려달라고 했다. 이자는 없고 언제든 갚아도 된다는 조건을 제시했다. 부채 관계는 애정 관계보다 더 끈질기고 더 끊기 어렵다는 것을 홍화는 알고 있었을까?
정선은 또다시 찾아온 거친 방문객의 성화에 하는 수 없이 통장에서 돈을 찾아 갚았다. 이제 마지막이에요. 엄마와 난 호적상으로도 관계없는 거 아세요? 정선은 이 말을 자신의 엄마에게 하고 싶었다. 하지만 막상 엄마가 전화를 걸어 울자 그 말을 차마 하지 못했다. 대신 생활비를 붙여줄 테니 이상한 데서 돈 꾸지 말라고 했다. 마이너스 통장에서 돈을 찾아 엄마의 생활비를 붙였다. 정선은 홍화에게 월급 받는 대로 계속 갚겠다고 말하며 통장과 도장을 돌려줬다. 정선과 홍화는 그날 일에 대해서는 다시 입에 담지 않았다. 예전의 친구로 돌아갔다. 겉으로는 그러나 둘 다 예전으로 돌아가기 어렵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 두 사람을 불붙일 다른 도화선이 생기면 그들은 다시 합칠 잠재적 연인이었다. 홍화는 정선과 만나면서 자신이 애절한 사랑의 주인공이 된 것 같았다. 정선과 함께 밤을 보내고 싶었지만 자신이 빌려준 돈 때문에 혹시라도 그것 때문에 정선이 자신을 거절하지 못하고 따라올까봐 두려워 그런 말은 입 밖에 내지 않았다. 정선에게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고 싶었다. 현수, 이제 바쁜 거 끝났는데 가게 오라 그럴까? 걔는 아직 너 만났는지, 걔는 아직 너 만났는지 모르는데. 걔는 아직 너 만났는지, 너 만났는지, 너 만났는지 모르는데. 너 만났는지. 정선은 현수의 이름을 들었을 때 아무런 감흥도 없었다. 이제 그녀는 자신과 다른 세계에 속한 여자다. 생각과 현실은 달랐다. 현수와 다시 만났을 때 정선은 가슴이 뛰기 시작했다. 너 나 몰래 나한테 약 먹였지. 현수가 정선에게 그런 말을 했을 때 정선의 가슴은 터질 지경이었다. 그녀가 자신을 아직까지 사랑하고 있으리라고는 상상도 못했다. 정선의 잃어버렸던 꿈이 다시 꿈틀대기 시작했다. 이 여자라면 다시 시작할 수 있지 않을까? 이 여자를 통해 다른 인생을 살고 싶다는 욕망에 비틀거렸다. 피아졸라 CD를 틀었다. 피아졸라 앨범 중 탱고의 영시, 제로 아워, 자신의 마음을 담아서 현수는 피아졸라 CD에 어떤 염원이 담겨있는지 모른다. 인간과 인간이 소통하는 데는 언어가 가장 확실하다. 그런데도 정선은 언어가 아닌 CD를 택해서 그녀에게 자신의 염원을 알리려고 했고 실패했다.
제로 아워는 모든 것이 끝나고 모든 것이 시작되는 시간이다. 정선은 지금껏 살아온 시간의 단락을 짓고 다른 단락으로 넘어가길 원했다. 그리고 자신의 감정을 막지 않았다. 현수에게 키스했다. 현수를 집으로 들여보내면서 다시 시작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들었다. 그러려면 정리해야 할 일이 있었다. 정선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했다. 정선은 피우를 담보로 은행에서 융자를 받았다. 나 보기 싫어서 돈도 빨리 갚아버리고 강습까지 취소한 거야? 아니야. 요리 강습은 원래 오래 할 생각이 없었어. 여자의 육감이 발동했다. 홍아는 뭔가 다른 일이 있다고 느꼈다. 미안해. 뭐가? 사랑 없이 날 아는 거? 정선은 그날이 겹치면서 자신에 대한 혐오감이 살아났다. 홍아는 정선의 표정을 살피고 있었다. 정선은 홍아에게 마음을 들키지 않으려고 애쓰고 있었다. 현수 때문이니? 현수라는 말이 나왔을 때 정선은 더 이상 자신의 마음을 숨기지 못했다. 맞구나. 걔도 너 사랑한대? 정선은 긍정하는 표정을 지어 보였다. 잠은 나랑 자고 사랑은 걔랑 하는 거야? 내가 너한테 뭐니? 실수라고 한 건 너였어. 실수에도 마음은 있는 거야. 내가 아무런 감정도 없이 그랬다고 생각해? 너 그랬니? 아무런 감정 없었어? 홍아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졌다. 그러나 정선은 홍아의 눈물에도 냉정했다. 너랑 만나면 너뿐만 아니라 미안한 사람이 많아져. 네 남편한테 제일 미안해. 정선은 홍아의 아킬레스건을 건드렸다. 네가 있을 곳은 가정이야 라고 못 박았다. 시간을 줘. 그만하자. 더 늘어져 봐야 서로 불편하기만 해. 현수한테 말할 거야. 너와 내가 어떤 사이인지. 그걸 알면 걘 널 절대로 받아들이지 못할 거야. 걘 건드리지 마. 정선의 목소리가 강하게 울렸다. 그걸 잠시 잊고 있었다. 현수에 대한 감정에 빠져 있어서 현수와 홍아가 절친한 친구라는 사실을 정선의 강한 목소리에 홍아는 비참했다. 그리고 정선을 놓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걘 건드리면 안 되고 난 짓밟아도 돼. 넌 날 사랑해서가 아니라 현수에게 주고 싶지 않아서 떼쓰고 있잖아. 아니야?
정선은 홍화를 파악하고 있었다. 정선이 겪었던 시간과 여자들은 사랑이 어떤 것인지 가르쳐 주었다. 그는 여자의 눈물과 눈에 보이는 아름다움에 넘어가지 않을 정도로 성장했다. 홍화는 자신의 진심을 그가 호도하고 있다고 자신에게 일렀다. 연애의 달인답게 매달리는 여자는 남자들에게 외면당하는 것을 감지했다. 자신에게 침착하라고 일렀다. 적어도 나에 대한 예의는 지켜줘. 내가 아무런 존재도 아니었던 것처럼 취급하지는 말아줘. 내가 너한테 어떻게 해주면 좋겠어? 세상에 비밀은 없어. 내가 아니더라도 어떤 경로를 통해 현수에게 너와 내 얘기가 들어가게 된다면 현수는 못 견딜 거야. 현수의 상식으론 도저히 생길 수 없는 일을 우리가 저지른 거니까. 홍화는 정선을 우리로 묶어두었다. 홍화는 착한 척하면서 자신의 이득을 챙기는 습성에 길들여져 있었다. 적어도 우리가 노력했다는 걸 보여줘야지. 현수는 내 친구이기도 해. 걔가 불행해지는 거 보고 싶지 않아. 노력? 나를 보내고 현수를 맞이할 시간을 가져. 나와 현수를 바로 교체하는 건 네가 현수를 아끼고 있지 않다는 증거야. 넌 걔한테 그렇게 잔인한 짓을 하고 싶니? 정선은 가슴이 아팠다. 현수와 시작하고 싶은 자신이 너무 뻔뻔스러웠다. 3개월로 하자. 홍화는 3개월 동안 열심히 궁리해서 정선의 마음을 자신에게 돌려놓을 심산이었다. 그동안 나도 널 정리할게. 대신 네가 그 기간에 현수와 사귄다면 나도 내가 무슨 짓을 할지 몰라. 정선은 홍화의 얘기가 일리 있다고 느꼈다. 현수를 이런 자신으로 맞이할 순 없다. 현수에게 떳떳하고 싶다. 나중에 현수가 이 일을 안다고 해도, 그래서 자신을 용서하지 못한다고 해도, 그렇다고 해도. 정우는 정선에게 내일 있을 청혼에 필요한 것 이것저것을 요구했다. 음악과 음식은 어느 시점과 어느 정도 속도로 들여올 것인지 알려주고 식탁에 장식할 곳은 노란 프리지어로 부탁했다. 노란 프리지어는 현수와 닮았다. 둘에게서 깨끗한 향기를 느낄 수 있다. 정선은 정우의 진지한 태도와 섬세함에 청혼받을 여자는 운이 좋은 사람일 거라고 추측했다. 정성껏 정우의 청혼 준비를 했다. 정우는 현수가 주방장 특별 추천 음식을 들고 들어온 정선을 보고 당황하자 자신도 당황했다.
현수에게 잊지 못하는 남자가 있다는 것은 전부터 알고 있었다. 그 잊지 못하는 남자 때문에 항상 자신은 현수에게 남자로는 뒷전이었다는 것도 그렇지만 정선은 안 된다. 후배에게 들은 얘기로 정선은 능력이 좋은 남자라고 했다. 따라다니는 여자들도 있고 지금은 요리 강습을 받던 웬 유부녀와 눈이 맞아서 그 유부녀의 외제차가 레스토랑 밖에 대기 중일 때가 많다고 했다. 정우는 현수에게 연민이 일었다. 고작 저런 남자 때문에 아직도 사랑하는 것이 틀림없다. 그렇지 않다면 저렇게 당황할 리 없고 이곳으로 들어올 때 정선의 존재를 감췄을 리 없다. 정우는 현수의 사랑 때문에 잠시 절망했다. 현수를 어떻게 해야 좋은가? 현수 같은 여자에게 정선의 결점을 폭로하며 설득해봐야 그녀는 듣지 않을 거다. 현수 스스로 정선의 결점을 알아내기 전까지 혹은 정선 스스로 현수에게 나는 나쁜 놈이야 라고 말하기 전까지 현수는 관계의 주체를 명확히 인지하고 있다. 나와 너의 관계에선 나와 너의 생각과 삶의 주체가 되어야 한다고 정우는 복잡한 생각을 하나로 묶었다. 현수에게 말하지 않기로 엄밀히 따지면 현수의 사랑은 현수가 풀어내야 한다. 그녀가 풀어내기까지 기다려주기로 결정했다. 바보 같은 그녀를 끝까지 지켜주기로 했다. 정선은 세탁소에서 찾아온 현수의 하늘색 재킷을 보았다. 3개월 동안 참으려고 했다. 전화만 하면 주변을 정리하려고 했다. 하지만 이젠 다 소용없다. 3개월 후엔 현수가 없을 수도 있다. 앞으로 영영 현수를 볼 수 없다는 생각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다. 볼 수 없다고 해도 자신은 현수를 잡을 수 없다. 자격이 없다. 부모가 자격시험을 치르지 않듯이 사랑의 자격시험도 없다. 누구나 부모가 될 수 있듯이 사랑도 누구나 할 수 있다. 잘할 수 있느냐가 관건이긴 하지만. 정선은 현수를 만나서 결국 자신의 마음에 굴복했다. 현수를 보지 않고 산다는 거. 이제 다시 하고 싶지 않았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이 사랑을 이루리라 결심했다. 주제 넘은 말로 들릴진 모르겠지만 현수와 끝내줬으면 좋겠어요. 정우는 응급실 밖에서 정선과 조우한 후 정선을 찾아왔다. 정우는 현수의 태도에서 수상적인 느낌을 받았다. 그것이 정선이었다. 하지만 현수의 기쁨은 모래성에 불과하다. 파도가 한번 덮치면 쓰러져 버릴 파도가 오기 전에 현수가 모래성을 놔두고 집에 돌아가기를 바랐다. 현수가 기쁨을 잃지 않기를 바랬다.
뭐 때문에 그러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우리 둘의 문제입니다. 둘이 아니라 셋 아니 여럿 아닌가요? 난 현수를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입니다. 난 현수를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입니다. 그녀가 상처받는 걸 원치 않습니다. 정우는 말을 하면서 정선에 대한 적개심을 드러내 보였다. 정선은 정우가 자신에게 가진 적개심을 질투심으로 이해했다. 어디서 어떤 말을 듣고 오셨는지 모르지만 현수를 아끼신다면 현수의 생각을 존중해 주세요. 현수는 총명한 여자입니다. 정선은 현수를 신뢰하고 그녀가 지금껏 자신을 일관되게 사랑한 것에 자부심을 갖고 있었다. 정우는 정선의 자신감에 마음이 상했다. 열패감을 느꼈다. 정선이란 남자가 기분 나빴다. 내가 당신에 대해 현수에게 다 얘기해주고 싶지만 참고 있는 건 그녀의 기쁨을 방해하고 싶지 않아서입니다. 감사합니다. 현수를 아껴주셔서. 그건 당신이 내게 감사할 일은 아니라고 보는데요. 정우는 정선을 참기 힘들었다. 현수에 대해 가득 기득권을 가진 양 행동하는 것이 자꾸 거슬렸다. 당신이 마음에 들지 않지만 우리 둘의 공통점은 하나 있네요. 정선은 그 공통점이란 것이 둘 다 현수의 행복을 원하는 것임을 안다. 정선은 정우에 대해 적개감이 아니라 열등감을 느꼈다. 저렇게 확실하게 현수에게 다가갈 수 있다면. 이날 한 여자를 공통적으로 사랑하는 두 남자는 서로에게 공통적으로 열등감을 느꼈다. 사랑이란 상대방에게 철저히 낮아지는 마음이다. 사랑하면 할수록 낮아지고 낮아져서 그 상대를 위해 내가 얼마나 부족한지 느끼는. 다이옥신은 내분비, 교란 물질 중 하나로 인체에 들어오면 축적되어 신체의 대사나 배설로 해결되지 않는 물질이다. 독성은 1g으로 몸무게 50kg인 사람 2만 명을 죽일 수 있을 정도이며 청산가리보다 1만 배나 강하다. 다이옥신이 음식을 통해 몸에 들어와 방출을 못 시키고 쌓여있으면 인체는 각종 질병에서 자유롭지 못하고 결국 죽음에 이른다. 보이지 않는 정신의 세계도 마찬가지다. 거짓말을 자꾸 하면 거짓말이 자신의 정신에 차츰차츰 자리를 차지하고 급기야는 정신세계를 지배하여 그 사람은 거짓말 그 자체가 된다.
시기와 질투, 분노도 예외일 수는 없다. 시기를 풀어내지 못하고 계속 정신이 좀먹게 방치해두면 열등감과 우월감이 파행적으로 부딪히며 정신을 분열시킨다. 분열된 정신은 결국 자신을 파멸시킨다. 홍화는 지금 자신의 정신의 죽음에 이르는 길을 걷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지 못하고 있다. 시기와 질투가 그녀의 정신을 점점 갉아먹고 있기에 약속하고 다르잖아. 약속하고 약속하고 다르잖아. 홍화는 현수가 전화를 받으러 안방에 들어간 새 정선의 목을 손으로 끌어당기며 말했다. 뭐하는 짓이야? 자신의 목을 잡아끈 홍화의 손을 끌으며 정선은 나직히 말했다. 나 건드리지 말라고 했지. 약속 어긴 거 없어. 우린 아직 사귀지 않아. 생각해보니까 네 말이 맞아. 현수를 위해서도 우리 사이엔 시간이 필요해. 정선이 현수와 자신을 함께 묶어 우리라고 했을 때 홍화는 얼마 전 정선과 자신을 우리로 묶어서 제안한 약속이 다른 우리로 바뀌어 있음을 깨달았다. 홍화는 아직까진 자신이 변해가고 있다는 것을 느끼지 못했다. 홍화는 피유 앞에서 정선이 끝나기를 기다렸다. 정선이 나오자 차에 태우고 강변도로로 달리기 시작했다. 약간의 전작이 있어 보였다. 세워. 내가 운전할게. 왜 겁나니? 나쁜 놈이야 너는. 홍화는 엑셀러레이터에 더 힘을 주었다. 불안정한 핸들을 정선이 붙잡았다. 내가 현수보다 못한 게 뭐야? 왜 날 이렇게 비참하게 만들어? 홍화의 차는 앞차와 부딪힐 뻔했다. 옆으로 핸들을 돌렸다. 다행히 옆 차선에 차가 없었다. 엑셀러레이터에 힘이 빠졌다. 정선은 점점 이성을 잃어가는 홍화를 보며 안쓰러운 마음이 들었다. 천천히 옆으로 대. 천천히. 그래 됐어. 정선은 홍화와 자리를 바꿨다. 홍화를 집까지 데려다 주었다. 홍화는 자신의 광란으로 정선이 앞으로 자신을 보지 않았을지도 모른다는 예감이 들었다.